여러분 안녕들 하셨습니까? 식물을 키우는 쭈이입니다. 쭈이의 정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날씨가 쌀쌀해졌습니다. 부산에도 겨울바람이 무척이나 차갑네요. 감기 독감과의 싸움이 시작되겠지만 건강관리 잘하면서 오늘도 따뜻한 차 한잔으로 즐겁게 시작해봐요. 따뜻한 아침 햇살에 사랑초가 꽃을 피기 시작합니다. 너무 예쁘네요. 알지에 구독과 좋아요 꾹. 지금 옆에 친구가 있습니다. <laughs> 인사 한마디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주희 친구 채원이에요. 반가워요.
네, 오늘은 친구랑 같이 우리 집에 어, 피고 있는 꽃들 같이 한번 구경하면서 꽃 이야기 한번 해볼게요. 이 아이는 산목아이입니다. 추운 겨울에 이렇게 쪼꼬미가 어, 꽃을 피워주고 있네요. 노란 국화입니다.
와, 어른 주먹만 하네.
엄청 큽니다, 이 아이. 첫 번째 꽃이 피고 두 번째 피는 꽃인데 정말 볼이 너무너무 크고 이쁩니다. 짱짱합니다. 이 추운 겨울에도 이렇게 꽃을 피워주고 있으니 너무너무 기특합니다. 이 아이는 핑크색입니다. <laughs>
꽃을 닮아 주희 얼굴도 활짝 피네.
여러분들 꽃들 보면서 힐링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추운 겨울이다 보니까 꽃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어, 많지는 않지만은 이렇게 작은 꽃들을 보면서 정말 행복합니다.
음, 얘가 진짜 국화 같아, 이제.
노란색. 음, 노란 국화, 우리 흔히 보는 국화, 그지? 어, 바람에 살랑살랑 너무 예쁩니다.
음,
여기 지금 꽃대 자른 아이들 막 보이지? 어, 엄청 엄청 이렇게 꽃이 올라와 가지고, 어, 다 피지는 않고 이렇게 조금 조금씩 올라와 피는데 엄청 꽃이 키, 크게 피네.
음, 음, 음. 아, 겨울에 꽃 보기 힘든데 보니까 좋다.
음, 줄기가 쭉쭉 늘어나면서 바람 부니까 하늘 하늘 거리는 게 너무 예쁘네요. 아이고 예쁘라. 정말 예쁘다. 제라늄들 몇 가지 보여드릴게요. 지금 꽃볼을 올리고 있습니다. 우리 집에 제라늄은 그렇게 꽃이 많이 피지는 않았어요.
작년 여름에 많이 보내고 어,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은 삽목을 많이 해두었기 때문에 어, 봄에는 많이 좀 볼 수 있을 거예요. 살몬, 살몬색입니다. 예쁘죠, 요거?
아, 살몬색?
음, 음. 지금 여기 꽃대도 올라오고, 내가 외목대 키우는 걸 좋아한다, 아이가.
음.
어, 그래서 이 밑에 가지는 다 잘라주고 길쭉하니 이렇게 깨끗하게 이렇게 키우고 있지.
어, 나는 그냥 핑크를 할 거야, 아마 저걸.
아, 핑크 색깔?
음.
어, 예쁘다. 꽃볼이 예쁘다. 음, 지금은 제일 많이 볼 수 있는 꽃이 뭐 제라늄 종류니까는 다른 꽃들을 그렇게 볼 수 있는 게 그렇게 많지는 않다.
음.
아이고 예쁘다. <laughs> 제가 매일 하는 말이지만 예쁘다 말 외에는 할 말이 없습니다.
하루에 수백 번 해요, 이 친구.
꽃들은 봐도 봐도 너무 예쁩니다. 음, 이 아이도 예쁘지. 이 아이도 삽목아이였거든.
음, 어, 어,
이렇게 예쁘게 짱짱하게 피워준다. 음, 꽃대가 쭉 올라오면서 꽃을 위에 동그랗게 피워준다.
음. 근데 삽목 참 잘한다, 너는.
삽목.
음, 잘 키운다.
어. 새로 사지는 않고 거의 삽목이지. 봄이 되면은 좀 많아질 거야, 꽃들이.
음. 어머, 가녀려라, 얘는.
<laughs> 유리호퍼스. 한 송이가 유리호퍼스. 어, 꽃 한 송이가 폈다.
음, 어,
이게 기억 안 나지? 옛날에 니랑 같이 은궁에 가서 샀는데, 어, 니랑 같이 가가 내가 이걸 사왔거든.
내가? 어, 난 안 샀지.
니는 샀는지 안 샀는지 기억이 안 난다. 요거는 잎도 예쁘다. 크리스마스 잎이잖아. 약간 눈 온 것처럼.
음,
음. 안스리움.
음, 안스리.
음. 음. 요거에 핑크 색깔 이거는 꽃이 아니고 포엽이라 하고 맨 위에 있지.
음, 음, 음.
이게 꽃이다.
아, 그게 꽃이야?
응, 응. 꽃기린 지금 외목대로 키우고 있는데 지금 두 가지로 해가지고 어, 외목대를 만들고 있습니다.
음.
아직 꽃은 피지 않았고.
아, 니는 꽃기린 참 잘 키운다. 나는, 아, 진짜 꽃기린 못 키우겠던데.
예쁘지? 지금 싱싱하게 자라고 있습니다. 나중에 이게 꽃이 피면은 정말 예쁠 거예요.
딴 비결이 있나? 왜 나는 안- 너만 잘 키워?
식물은 관심인 것 같아요. 내가 관심을 가지고 어, 사랑하면서 키우면은 그것을 희한하게도 식물이 알더라고요. 참 신기하죠. 꽃기린 노란색 꽃이 참 예쁩니다. 꽃은 봐도 봐도 예쁜 것 같아요.
이 아이는 사랑초. 사랑초 종류가 워낙 많으니까. 이 아이는 실리쿠오사.
음.
이 아이도 애목대.
어, 얘는 키워봤다.
어, 어. 전에 몇 개 키웠잖아.
어, 어.
어. 이 아이도 나중에 봄에 오월달, 유월달 되면은 진짜 예쁘다. 꽃이 많이 피거든. 음. 베란다 입구에 문 열어놓고 있으면은 하늘하늘 거리는데 진짜 예쁘다. 요. 지금 꽃 한 개 폈지만은 이런 식으로 꽃대를 많이 올려주면은 얼마나 예쁘겠노, 그제?
음, 음. 아, 나는 꽃이 안 피는 사랑초만 키워봐가지고.
음, 예쁘다. 노란 꽃이 조그마나 해가지고 아기자기하니 진짜 예쁩니다. 이 아이는 겨울꽃.
음, 예쁘다, 색깔.
색감이 너무 예쁘지?
음,
이 아이는 겨울에 피는 시클라멘입니다. 여름에는 구근만 있거든.
음, 어, 그래.
그 양파같이 생긴 <laughs> 구근에서.
어,
그거는 이제 그대로 화분에 묻어놓고 시원한 곳에 놔두면서 물 한 번씩 주면서 관리는 해야 돼.
음, 음.
이 아이가 초겨울 되면은 어떻게 알고, 어, 잎도 한 장씩 내주고 꽃도 피워주면서 정말 신기해. 아, 지금은 내가 이제 깨어날 때야 이러면서 <laughs> 쑥 나온다. <laughs> 진짜 신기하다니까.
아이,
꽃 색감이 너무 예쁘지?
어.
파스텔 색감이가 야가 이런 식으로 너무 예쁘지?
나는 이렇게 투톤 들어가는 게 이뻐. 어,
끝부분은 조금 하얗고 안에는 하얗고.
음, 어, 잎사귀 이쁘다.
어, 콜레우스입니다.
음,
이 아이는 전에 아는 사람이 가지를 하나 이렇게 줬어.
음, 음,
어, 그 가지를 삽목한 아이거든.
아,
어, 근데 아직 조그만하지, 아직까지. 이건 내가 뭐 얼마 안 됐으니까는.
음, 음,
이 아이는 청솔. 이 아이 청솔인데 요 가지 하나만 있었거든.
음,
그런데 이렇게, 어, 꼬집기를 해줬더니 새순이 이렇게 빠글빠글 나온다 지금.
음, 음.
너무 귀엽지?
아, 어, 어.
신기하지 않나 이제. 이쁘다를 떠나가지고 너무 신기해가지고. 어, 요거는 우리 아들이 가지고 온 거다. 인형.
어, 되게 귀엽다, 야.
<laughs> 키위, 키위 인형.
<laughs> 참.
<laughs> 앉아가지고 너무 지금 평온없지.
어,
앉아가 만세도 하고 살짝 이래 누워가지고 휴식을 즐기는.
딱 맞네. 큰 아들, 작은 아들.
<laughs>
어느 게 첫째야?
만세하는 게 큰애고.
첫째야?
<laughs> 어, 너무 귀여워가지고 내가.
찬호야.
<laughs> 어, 이거는, 이거는 작은 아들이 아니 큰 아들이 선물해준, 어, 선물입니다.
<laughs> 이름 불러주라, 아들.
어, 키위입니다. 키위. 엄마 화분 그 장식해서 나나 이라고 갖다 줬어.
어, 효자네.
<laughs> 바이올레, 바이 바이올레.
음, 어, 은은하다.
보라 색깔 너무 예쁘지? 어, 꽃이 아직 많이 피지는 않았고 딱 하나 딸랑 한 개 폈네요.
나,
줄리아 페페. 어, 요거는 신선해가지고 오늘 보니까 너무 신선해 보이네.
음,
그지? 귀엽지?
나 지금 물꽂이 많이 해놨는데.
그래, 물꽂이 해놨네. 니 보니까는 두 개나 해놨네.
어, 네 개다.
네 개 해놨나?
어,
어, 이 아이는 물꽂이도 잘 됩니다. 이 아이는 아이비.
아, 풍성하다. 완전.
음, 많이 풍성해졌지.
어,
축 처지는 게 좀 별로라서 어, 이렇게 돌돌돌 말아놨더니 너무너무 잘 자라주고 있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친구 인사해.
쭈이의 정원 많이 사랑해주세요.
<laughs> 여러분 건강 조심하고 안녕히 계세요. 다음에 또 뵐게요.